사단법인 대한사랑과 세계한단학회가 공동 주최하는 국제학술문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는 고대에 위대한 역사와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환단고기를 읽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환단고기에 들어있는 철학은 다른 여타의 철학과 종교보다도 더욱 위대하고 제대로 정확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위대한 철학을 제가 이제야 알게 되었다는 것은 너무 부끄럽기도 했지만 그런 역사를, 그런 철학을 가진 우리나라 사람이라는 것이 자랑스럽기도 했고 또 한국인들을 보면 위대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역사와 철학을 아직도 우리가 제대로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역사와 철학이 정리되지 않으면 다른 것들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이번 기회에 이런 거대한 학술회의를 통해서 우리의 역사와 철학을 정리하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